이번 주말에 놀이동산 가고 싶어.
얘기해봐. 야, 이 X발아. 내 신나. 내 주말에 신나 내가. <laughs> 갑자기. 아니 여기 뭐 주차장이 없나? 왜 불러 나를? 왜 불러가지고 네가 그렇게 나를 고생하게 안 오?
내가 불렀어?
농담이잖아.
형이 어디냐고 계속 3일 동안 전화하고.
양 감독, 감독님,
아, 이럴 때만 꼭 감독님 왜 이렇게 존칭 쓰고.
니만 해먹지 말고 나도 좀 해주세요, 솔직하게.
아니 형은 개그맨으로서 잘하고 있는 거고 나는 영화 감독.
난 배우다, 배우.
그래, 희극 배우.
희극 배우잖아.
그래 희극 배우인 거야.
그래.
근데 연극 연기랑 희극 배우랑 뭐 한 끗 차이긴 한데
형 전극 연기 안 해본 줄 알아? 어?
형은 무슨
네 MBC 드라마 슬퍼서 사랑한다 알아? 박한별, 지현우 주연.
지현우 씨, 무슨 역이었는데?
나 박한별 성추행하는 역할. 나 징역 갈 뻔했었잖아 그때. 너무 리얼해가지고. 성추행범.
와, 어울리는 이미지는
구월에 술 먹고 막 성추행했어. 그때 경찰 오고 난리 났었잖아.
진짜 주연한 거야?
응. 야, 추행을 해야지. 그게 성추행범이지.
야, 또
아우 뜨거. 아우 뜨거. 차가운 거야. 연기. 차가운 거야. 이게 정극이잖아.
알았어. 그럼 내가 그러면 감독님한테 좀 추천을 해볼 테니까 역할이 한 세네 개 있긴 있어.
어. 아 그래 해봐봐. 어. 어. 아 세네 개 있어?
어?
어.
내가 그래도 감독님한테 명분이 있어야 되니까.
맥주. 금방 맥주라고 생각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게 연기잖아.
그러면은 간단한 뭐 테스트라기 좀 그렇고 한번 내가 한번 알았어.
아니 해봐봐 형님.
우리 역할 있는 거 상황을 줘볼게.
상황만 던져줘.
지금 하나 첫 번째 나와 있는 역할이 뭐냐면은 10년 사귄 여자친구랑 헤어졌어.
내가 10년 사귄 여자친구가 저 감정 몰입 좀 할게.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형을 찬 거지.
아, 날 찬 거야. 난 그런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살면서.
사귀어본 적이 없는 거 아니야?
아니 많이 한 200명 만나봤어 내가.
일단은 아무튼 실연을 형이 당했는데
아, 실연을 당했네.
못 잊어서 찾아간 거야.
내가 찾아갔다고?
그 연기야.
오케이. 잠시만. 몰입. 오케이. 시작하자.
됐어?
됐어.
자, 헤어진 여자친구 찾아갔다. 자, 대쳐볼게.
자기야.
왜 왔어?
너 없인 안 되겠는데?
나 오빠한테 정 다 떨어졌으니까 더 이상 찾아오지 마. 그리고 연락도 하지 마.
한 번만 나한테 기회를 주면 이 씨발 거야.
아니, 기회 같은 거 없으니까.
장난치나니? 아, 잠시만. 잠시만. 감정 몰입됐어.
뭐?
아니, 감정 몰입이 됐다고. 아, 왜냐면 내가 백도 사주고 그게 생각이 나는 거지. 백도 사주고 신세계에서 백.
뭐 옛날 여자친구한테 백을 사줬어?
신세계에서 백 사줬잖아.
명품 백을 사줬어?
아니, 돼지불백. 6천 돼지불백.
뭐? 돼지불백 6,500원짜리 때문에 씨발한테 욕을 한다고?
그러니까 감정이 올라와가지고. 근데 이게 사실 그렇다. 내가 찼으면 찼지. 내가 차여본 적이 없으니까 이 감정이 조금 안 올라와.
아, 오케이, 패스, 패스.
오케이, 오케이. 아, 쏘리, 쏘리.
그럼 이게 두 번째는 어떤 게 있냐면은 이게, 아, 이것도 15년 만에 친구를 만나는데 이게 남자 주인공이 임종 직전이거든.
두 번째. 15년 만에. 아, 남자 주인공이 임종 직전이라고. 나는 무슨 역할이야?
그 친구 역인데, 근데 15년 만에 만난 거야.
내 친구. 아, 나랑 내 친구랑.
15년 전에 근데 상황이 이 친구한테 돈을 빌려서 주인공한테 15년 동안 연락이 안됐다가 이 친구가 죽기 전에 미안하니까 형을 부른 거지.
나를 부른 거네. 아, 오케이. 오케이. 감정 몰입.
됐어?
됐어.
자, 대쳐볼게. 오랜만이다.
친구야, 몸이 좀 안 좋아 보이네.
지금 좋다. 미안하다. 나 얼마 못 산대. 그래서 죽기 직전에 너 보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그럼 내 돈 갖고 가라. 마, 내 돈 갖고 가. 내 돈 갖고 가라, 임마. 가.
원?
몰입. 아, 몰입됐다, 몰입.
아니 형,
목을 조르는 거 아니었는데, 뭐.
임종 직전인 친구한테 목을 조르면 이거는.
아니, 내가 돈 빌려줬잖아. 돈을 못 받았잖아.
아니 형 지금 얼마 빌렸다고 생각하는 거야?
30만 원 빌려줬잖아.
뭐?
30만 원 빌려줬잖아.
30만 원짜리 임종 직전 친구 목을 조른다고?
아, 몰입해가지고. 아니, 돈을 받아야지.
이러면 감독님이 내가 뭐가 되냐고.
아, 미안, 미안. 몰입을 너무했다.
와, 이거 진짜.
다른 거 해보자. 아니, 난 내 감정만 그대로 표현한 건데. 와, 몰입이 너무.
야, 그래. 그러면 이거 그나마 이거 하자 형.
뭐 어떤 거?
이게 그나마 형이 제일 잘 어울리겠다.
뭔데? 아, 깡패 내가 잘 어울렸지.
깡패인데 큰 형님이 이제 조직을 형한테 물려주는 거야.
아, 큰형님이 나한테 물려준 거야? 큰형님이?
이제 큰 형님이 믿을 사람이 형밖에 없는데 조직을 물려주고 이제 은퇴를 하시는 거지.
은퇴를 하고.
훈훈한 마무리 하나.
아, 은퇴를 하고. 아, 내가 이제 두목이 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훈훈한 마무리.
오케이, 이 감정 그대로 가자.
자, 가볼게. 고생 많이 했지.
반갑습니다, 형님. 전남입니다, 형님.
그래.
이행 반갑습니다, 형님.
옆에서 고생 많이 했다.
이행 아닙니다, 형님.
앞으로 우리 식구는 네가 큰형님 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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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형님.
형은 이제 은퇴할란다.
아, 은퇴하십니까, 형님?
이제 형 눈치 보지 말고.
예,
좋아 좋아. 형 눈치 보지 말고 잘 이끌어라.
예, 형님. 그럼 죽어. 내가 니 때문에 얼마나 심부름 했는 줄 알아?
아니 형,
아,
훈훈한,
감정을 아니, 내가 많이 맞았거든, 그 형님한테.
아니 훈훈한 마무리라고 했잖아. 아니 아무리 많이 맞아도
아니, 갑자기 목을 달라다가 진짜 아, 진짜 갑자기.
훈훈하게 형 고생했다고 조직을 물려주는데 그렇다 대고 바로 찔러버리면
아, 이게 당한 게 많아가지고 이 감정이 올라왔나 보다. 당한 게 많아가지고. 아, 목을 찔렀어야 되는데.
뭐 영화 망칠 일 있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미안. 아, 감정이 안 되겠다. 아, 감정이 올라오네.
나 이거 3년을 고생해서 준비하는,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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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다른 역할 한번 해봐. 아, 미안.
와 이거 진짜, 이거 형 이거 진짜 마지막 역이거든?
진짜, 진짜 미안. 오케이, 오케이. 진짜, 오케이, 오케이. 네.
이거 그나마 형 믿는다.
오케이, 몰입 좀 하자.
애 둘을 가진 아빠, 형 심지어 애 둘 있잖아.
나 있잖아, 지금 있잖아.
아들 둘 있잖아.
아들 둘 있지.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아빠가 일을 한다고 자식들한테 소홀할 수밖에 없어.
아빠가 일을 한다고. 그렇지.
왜냐, 자식들을 위해서 일을 하잖아.
그렇지.
근데 아들이 아빠한테 바라는 거 있어서 이제 형도 미안한 거야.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지?
오케이. 큰아들이, 오케이, 하지.
8살짜리 큰아들이 형한테 이제 대화를 하는 거야.
8살짜리. 정우야, 아빠가 미안했다.
아니야, 아빠.
아빠한테 편하게 할 말 있으면 얘기해. 아빠가 다 들어줄게.
아빠 그동안 일한다고 고생한 거 아는데 이번 주말에 놀이동산 가고 싶어.
얘기해봐. 야, 이 X마라. 내 신하. 내 주말에 신하 내가. 니마 키운다고, 어? 얼마 뼈 빠지게 뼈가 임마. 아, 미안하다. 갑자기.
가정적인 아빠라니까.
아니, 나도 안 쉬거든. 그러니까 갑자기 감정 뺨 때릴 뻔했다.
존만화가 뭐야?
뺨을 때릴 뻔했다. 아, 미안하다. 아, 감정이 올라가지고.
형 아들한테 그렇게 해?
아, 하지, 하지. 난 하지.
아들한테 존만 한다고?
아, 좀만, 아, 조그만 하니까 좀만 하지 나. 야, 크면 큰 마나 하지, 큰 마나. 욕이 아니야. 와, 안 되겠는데, 지금 연기가.
형 일단 진짜 그동안 고마웠고 그냥 개그맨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형.
아, 형이. 야, 이 씨발 거야.
아니 진짜 씨.
<laughs> 갑자기 올라. 갑자기.
영화랑 안 맞는데 그럼 내가 영화 망칠 일 있냐고.
아니, 감정이 올라. 아, 일단 오늘 안 되겠고, 일단.
아니 내 다음에 성추행범 있으면 연락할게 형.
아,
그게 맞겠다 형.
그럼 그다음 4대 강력은 내가 맡겨라고. 4대 강력 범죄. 간다. 아, 형이 지금 감정이 지금 안 나온다.
아니 알았어, 빨리 가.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보자. 그래. 아.
건강해.